안녕하세요. 오늘 맛있는 저녁 식사 밖에서 어, backyard에 있는 풀들을 좀 으쌰으쌰 뽑았더니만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아우 배고파. 어, 이것은 제 남편이 오늘 만든 짜장에다가 <laughs> 면을 지금 굵은 면이 없어서 소면을 삶으셔가지고 지금 맛나게 맛나게 버물리고 제가 한번 찍어볼까요? 했더니 잠깐 비켜주셨네요. 어, 맛있을 것 같죠? 어, 저는 아 이것은 삼 종 세트 김치, 오이, 깍두기, 김치. 아, 맛깔나게 보입니다. 맛이 들었어요. 음, 침 질질. 어, 이거는 제 저녁 식사 간단하죠? 항상 있는 날 당근. <laughs> 치킨 바베큐라고 하죠. 음, 밖에 나가서 바베큐 기계 하지 않고 그냥 팬에다 굽습니다. 급조. <laughs> 세 개 구우려고 바베큐 하기에는 너무 복잡. 어, 콩밥, 조금 반찬. 아, 이렇게 간단한 저녁 메뉴입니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